갑니다. 차장! 경례야. 아이고, 진짜 오늘 장사 잘 됐다. 와, 진짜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이 한, 어, 한 오십 명 되는데 사십 명은 다 사신 것 같아. 아, 진짜 오늘 대박이야. 칠도 진짜 오늘 대박 났어요. 자, 물건 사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야, 여기 사실 거 형님. 야, 저쪽 형님 다 사. 우와, 저쪽 사. 어머나, 어머나, 우리 비듬 걸, 아, 다 사신 거. 아, 네. 아유, 물건 사신 분들은 이제 빨리 집구석 가세요. 이제. 예, 빨리 가! 저 뒤에 이제 새로운 사람들 앉아야지. 지랄하고. <laughs> 예, 우스갯소리죠. 함순치, 달마야, 나 물 한 잔만 주라. 아, 우리 달마 보고 주라 그래. 우리 다 아까 그 물건 막 갖다 주신 분이 있죠? 그분이 어, 사실은 이 속세에 계실 분이 아니에요. 예, 산에 계실 분이에요. 산에. 예, 바로 저쪽 김천 옆에 직지사 있죠? 직지사 옆에 조그만 암자가 있는데 그 암자 이름이 안락사입니다. 안락사. 안락사 주지 스님이세요. 근데 희한한 절이 신도가 들어가면 나오질 않네. 전부 다 안락사 돼가지고. <laughs> 우리 저기 안락사 주지 스님이 꼭 하는 그 염불 소리가 있어요. 아침에 새벽 네 시에 일어나면은 꼭 이 목탁 소리를 하면서 염불을 외웁니다. 정광지는 수리 수리 마수리 하박내 지미시바 물건 안삼시. 그만하자. <laughs> 자, 각설하고 원래 염불은 저 이재주 품바님 잘하시죠, 그죠? 예, 아니 근데 나는 세 발에 피네. 흉내 한번 내보려고 그랬는데 잘 안 돼. 연습 좀 해, 하려고 해요. 이재주 품바님한테 내가 이제 그 미국놈 오토바이하고 짜장면 배달 오토바이 배웠거든요, 내가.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아세요? 왜 이렇게 빨리 가냐면 짜장면 부를까봐. 그냥 빡 당겨서 가거든요. 네. 그건 이제 나중에 연습해갖고 요즘 코로나로 이제 한가하니까 제가 이제 싹 보여드릴게요. 네? 저 발동기 소리도 있고, 어? 그리고 또 저 비행기 소리, 그리고 큰 배부터 조그만 배, 그리고 케이티엑스 소리까지 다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은 자, 여러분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보셨죠? 네, 저희 파트너입니다. 네. <laughs> 형, 너 같으면 나오라 하겠냐? 아이 진짜.
누구?
나는 솔직히 있죠. 난 삼순이 저것만 보면 재수가 한 바가지야. 삼순이 저녁 뒤지는 날이 나는 내 생일날이에요. 왜 그러냐면은 우리 삼순이 앞으로 보험을 다섯 개를 들어놔서 처음에 보험이 종신보험 일억 오천 나옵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생명, 생명보험도 하나 들었어. 그리고 뭐 잡동상 암보험 뭐 이런 해가지고 전부 다 삼순이 저것만 눈깔 딱 빠지면은 저 세상 딱 가버리면은 칠도는 불행 끝 행복 시작. 얼마가 나오냐? 총 칠억 팔천이 나옵니다. 야, 칠도 열심히 잘 살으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좋겠다 이 새끼야.
언, 언제 나왔냐?
칠억 팔천? 내가 안 나오려고 했는데 멋있게 음악을 탁 틀고 등장을 하려 했는데 네가 하는 꼬라지가 기도 하도 안 차갖고 나왔다 내가.
어. 뭐 꼬라지가 어때서?
칠억 팔천 같은 소리 하네. 야, 이번에 코로나 터지면서 보험 다 해야겠다 이 새끼야. 아이고 씨. <laughs>
아이고 참나. 이게 내 마누라는, 이게 내 각심이다 마누라.
보험 같은 소리. 그래, 인사드리겠습니다.
아이고
차렷 경례.
뭔 대단한 인물 나왔다 박수까지 치고 그러지. 생긴 거는 꼭 인민군이 씹다반 오이지같이 생겨갖고 이렇게 생긴 얼굴을 여러분들 다섯 글자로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? 미스코리아 같은 소리하고 다 빠졌네. 다섯 글자로 뭐라 그러냐면은 천연기념물이라 그러네. 야, 어쩜 이렇게 천연기념물 같이 생기셨는지.
그 좋은 말이죠.
좋은 말이죠.
엄청 기분 좋다 이 새끼야.
아유, 난 네 머리에 다른 대가리 이 해바라기 꽃이 마음에 안 든다. 아이고.
아유, 나는 특히 네가 생긴 것 중에 앞에 달린 이 불알이 마음에 안 들어 이 새끼야. <laughs> 참.
이게 어디다 대고 서방님한테 불알이라니. 이걸 진짜 사람들 앞에서 때리지는 못하고 그냥 이 주먹이 운다 울어 아주 그냥. <laughs>
야, 손가락이 초상났냐 주먹이 울게. <laughs>
이게 왜 이렇게 이주거리 이걸 확 죽여버릴까 보다. 씨, 확.
그래, 죽여라 죽여. 죽기는 내가 먼저 죽을라니까 관에는 네가 먼저 들어가라.
이게 오늘 나하고 한번 싸워보자는 건데 내가 너하고 말싸움에서 질 것 같냐? 좋아! 관에는 내가 먼저 들어갈 테니까 화장터는 네가 먼저 가라. 씨.
그래?
네.
좋아. 화장터는 내가 먼저 갈 테니까 후레는 네가 먼저 홀라당 타버려라 이 새끼야. 삼순이가 잘했으면 다같이 박수.
아니 오늘 여기 칠곡에는 어떻게 니네 친정 식구들만 왔냐?
암만 해도 암컷이 많다 여기가.
아이고 내가 진짜 내가 그리고 전국 방방곡곡 안 가본 데가 없지만은 이 칠곡군에 왔는데 여기 상태가 참 희한해요.
<laughs> 어, 그랬지. 왔는데 왜 희한해?
왜 그러냐면 다른 데 가면은 초상 치르고 화장하고 사람 죽는다는데 박수 절대로 안 치는데 이 집구석은 왜 박수를 치고 지랄인지.
어, 어, 울어주지.
아이고,
너 여기 딱 보면 언니들이 많이 오셨잖아.
많이 왔죠?
언니들이 특히 또 박수를 치우는 이유가 있어.
그게 뭡니까?
집구석을 딱 가잖아.
집구석 가면.
어, 그럼 꼭 너 같은 것들이 하나씩 집구석에 있거든. 그 염장이 터지겠니 안 터지겠니. 어머어머, 저 오빠를 언제 뛰었을까 박수를 치네.
아이고,
<laughs> 어,
아야야, 그러지 말고 그래도 또 나왔으니까 어떻게 저 인사나 좀 드리고 나처럼 노래 좀 부르고 어?
어. 그래, 인사나 한번 하고. 그래.
춤도 좀 추고. 너 할 줄 아는 거 뭐 있냐?
나 다 잘해.
응, 다 잘해?
그럼 내가 뭐가 안 돼. 인물이 되지, 몸매가 되지, 하바 길지, 어? 왁구 좋지, 주댕이 열면 역잘하지, 춤 잘 추지, 밤에는 또 쌀밥 보리밥 이것도 끝내준다.
저 박,
어? 내가 참 복잡한 년이야.
지금 지금 박수 치는 분들은 상태가 너랑 비슷하다 아주 그냥.
어?
자, 그러면은 첫 번째로 무슨 노래 한번 하실래요?
<laughs> 내가 너를 만난 이유가 참 아쉬워서 여자의 일생을 한번 불러보려고.
아쉬워서 여자의 일생.
어, 개코나 내가 너를 만난 내 인생 조졌다 씨부라.
그럼 인사를 드리자. 남자는 불알 잡고
여자는 젖을 바치고 경례.
차렷 경례. 얼마나 잘하는지 들어봅시다.
우리 언니는 아 웃어 많이 컸대. 많이 컸다. 아. 어, 언제 이래 컸노? 아차 좋다 좋다. 에헤이, 이 정도면은 오늘 집구석에 뭔 일 있습니까? 다 같이 박수 치고 박수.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선 혼자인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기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일생. 아, 참, 엄마야, 에코 좀 빼봐라. 저 혹시 제가 뭐 잘못했습니까? 뭐 잡아 죽일 듯이 그래 째려만 봐예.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. 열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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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애. 그렇지. 아샤. 현장님 계좌번호 좀 올려달래.
간다 간다 간다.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알아도 내 뜻으로 내 마음을 갈래어 가면 비탈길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잡아야 한나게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. 칠도야, 막 박수 치냐? 야, 참 내가 대가리 털라고 칠고 가갖고 박수를 엄청 많이 받습니다, 진짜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기 전에 돈 좀 벌고 올게요. <laughs> 호야 오빠야, 그래 티내면 안 된다. 하자니한테는 많이 주래. 알았지? <laughs> 고마워예. 제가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을 안 드렸네요. 어, 제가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전국 각소리 중에 노래를 제일 못하는 게 접니다. 어, 언니 오빠들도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전현이 노래를 잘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내려놓으세요. 그래야 서로 상호간에 편합니다. 아시겠죠? 어, 노래 잘할 거라고 기대를 하면 안 돼. 누가 불렀니? 네가 아니구나. 안 불렀구나. 그, 그러면 한 곡을 더 할까요? 어쩔까요? 괜찮지요? 뭐 어차피 못하는 거 이제 뽀록 났잖아. 노래 한 곡에. 그럼 시원하게 한 곡 더 갑시다. 뭘로 하냐면 임현정 씨의 사랑 하나 내려가지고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아직까지는 좀 분위기가 서먹서먹하다. 그래도 사람은 꽉 찼네. 기분은 좋네요. 아, 근데 식사들을 하셨어요? 진짜로? 아따, 우리 오빠 말대꾸수 잘하네. 마스크 끼더니 야, 주대기가 입 나불나불 하는 게 보인다, 야. <laughs> 오빠는 집구석이 가까워요. 어디에요? 뭐라 했었노? 아, 오 분 거리에 있다고. 그거는 안 들린다. <laughs> 요 동네네, 그러면. 요 동네. 어, 감사합니다. 혹시 오빠가 민원 넣었어요. 근데 많이 철시 부린다고. 와, 이거 하루에 민원이 다섯 번 들어오거든요. 왜 들어오냐면 딴 것도 아니라 내 물건 팔 때 도망가고 열받아고 소리 질렀더만 그 때문에 민원이 들어오더라고. 어, 공연한다고 민원 들어온 게 아니고 내 첫 시부리 갖고 민원이 들어오더라고요. 웬만하면 민원 좀 넣지 마세요. 어, 죄송합니다. 목구멍이 원래 크거든요. 준비됐습니까? 와!
시작! 칠삼은 합의조지 찝찝찝. 죄송합니다. 못 볼 걸 보여드려서. <laughs> 정희 언니야 감사합니다. 네! 네! 금방도 구청 직원 왔다 갔거든요. 아, 쫄았어요. 저 또 들어갈까봐. 미, 민호 아니에요?
다 읽어보고 삼순이 잡아간다고 써놨어.
아, 진짜요? <laughs> 저같이 생기면 잡아간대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여기에 저기 현장 공연장에 들어오시면 다 마스크를 잘 쓰셨지만 마스크를 어디까지? 코까지 확 덮어주셔야 됩니다. 주디만 막으면 안 돼요. 콧구멍도 막아주시고 요래요래 떨가 안고 혹시나 자리가 꽉 차가 뒤에 서 있을 경우에는 좀 띄엄띄엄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준비가 됐으니까 내 맘대로 앵콜 한번 더 가겠습니다. 차렷 경례 갑니다. 칠도에 물 없다 대뺐냐? 아싸 대구연대네 반갑습니다. 아싸 싸싸 백주년님 반가워요. 고영수님도 반갑습니다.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. 서로가 사랑했잖니, 서로가 좋아했잖니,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. 사랑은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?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사랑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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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를 마라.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. 아이고 또 이 오빠 어디서 본 거나 있네. <laughs> 감사합니다 오빠야. 열심히 살겠습니다. 이 절 간다. 박수치고 손뼉치고 아싸싸싸. 신나게 신나게 아싸싸싸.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말아요. 서로가 서로가 좋아했잖니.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. 사랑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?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사랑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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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를 마라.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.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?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사랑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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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를 마라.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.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. 차려 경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이 별것도 아닌데 이래 큰 돈을 주시면 어쩝니까? 진짜 버릇 나빠지는데 왜 아꼬. 감사합니다. 예, 열심히 살겠습니다. 저 칠, 삼순이, 어, 칠도 삼순이. 솔직히 가진 거 없고 인물 이쁘지도 않고 몸매 좋지도 않고 얼굴도 안 예쁘고 노래도 못합니다. 단 한 가지 열심히 하는 거. 우리 칠도씨 삼십 년 넘게 열심히 했고 저도 은 이렇게 몇 바퀴를 굴렸더라고요. 그러니까 열심히 살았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살고 사랑해주시고 이쁜, 이쁘게 봐주시는 만큼 진짜로 정말로 열심히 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따, 이 동네 오니까 막 인사가 저절로 구십 도가 되네. 막. <laughs> 요 오빠야들이 많더라고. 요 오게. <laughs> 저 피리 오빠야부터 우리 빵실이 이모까지 막 동네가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자, 그러면 한국 한 곡 끝나니까 재미가 없다. 메들리로 갑시다. 메들리. 메들리 한 곡 하고 오늘 아침부터 또 신나게 동동구리만 한 번 메고 또 칠활동 한 싸고 그러고 또 북 장구 치고 그러고 또 칠도 나가고 메들리 한 번 하고 딱 심하게 할랍니다. 깔끔하게. 어, 우리 세 시부터는 우리 할자님 방송하거든요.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방 보시는 분들도 요놈이 끝나자마자 고하자 티비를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준비가 됐으면 갑시다. 어, 달다. 간다 간다 신나게. 자, 오늘도 하나씩 벗고 시작해봅시다. 갑니다.
우리 아까 이 분위기를 미아리 눈물 고개 이별 고개 하얀 연기 앞이나 눈 못 뜨고 헤매이네. 당신이 철살줄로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 절며 절며 끌려가신 이 고개여 엄마리 미아리 고개. 아싸! 아, 내 지금 갈래 그래 이봐 또 온다. 사세 우리.